지금은 괌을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습니다. 따라라. 지금의 시각은 6시. 아침부터 엄청 뛰었어요. 공항 버스 타려고. 수연! 임수연! 임수연! 임영아, 눈 괜찮아?
영아TV.
아! 예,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이제 슬슬 살아나고 있습니다. 잠은 3시간밖에 못 잤어. 하나, 둘, 셋. 수연씨, 여기 어디예요? 수연아, 비행기. 드디어 괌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비행기 탄 소감 한 번만 얘기해줘. 오랜만에 어땠어요? 뻥! 드디어 괌에 도착했습니다. 와, 날씨가 좋기도 하고 비도 오고. 그치, 영아야? 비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PIC 도착. 영아야, 드디어 왔어. PIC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몇 년 만에 오는 거야. 다다다다다. 드디어 호텔로 왔습니다. 약 13시간이 걸렸습니다. 우와. 영아야, 고생했어. 우와, 드디어 왔다. 진짜 힘들다. 13시간이 걸렸다. 13시간이 뭐야, 14시간이 걸린 것 같다. 룸이 엄청 깨끗하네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오, 떨어짐 방지. 오, 여기에 웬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전 다 챙겨왔는데, 일일이. PIC 비스트로에 밥 먹으러 왔어요. 기본 나오는 것 같아요. 스프랑 야채랑 빵까지. 드디어 스테이크와 치즈 파스타와 함박 스테이크와 짜자잔. 아! 우리 영아가 엄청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수영하러 왔습니다. 짜잔. 유후. 지금 이 카약을 타보려고 합니다. 우린 지금 카약을 타고 있습니다. 영아야 같이 가! 영아야 같이 가! 우리 수연이는 제 앞에 타고 있어요. 안녕! 아! <laughs> 저희는 방금 라멘집에 와서 밥을 먹었는데 이제 수연이가 먹을 게 없어서 김 싸 먹이고 저희는 볶음밥과 라멘을 시켰는데 볶음밥이 양이 거의 3인분입니다. 레몬 레몬 중입니다. 영아는 오렌지가 제일 맛있대요. <laughs> 저희가 골든카드로 왔는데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네요. 우리 수연이는 지금 볶음밥에 김을 싸서 먹고 치킨 원래 잘 안 먹는데 치킨도 잘 먹고 영아가 지금 흰밥에다 김 싸 먹고 저희는 이렇게나 많이 남겼습니다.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하는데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 오늘의 쇼핑은 우리 영아 원피스 샀어요. 짜자잔. 아, 야해. 어떡하면 진짜 눈을 가려야 돼. 아, 이뻐요. <laughs> 여기는 도쿄몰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PIC 서커스를 보러 왔습니다. 와, 반짝반짝거려. 요즘 그 바베큐 먹으면서 밖에서 공연하던 건 없어지고 지금 서커스를 한다고 그래요. 칼싸움이 시작됐다. 누나를 못 찔러라! 어? <laughs> 수연이가 이겼다! <laughs> 야, 너무 웃겨. 지금 저희는 비를 맞으며 선셋을 가고 있습니다. 선셋 바베큐 파티. 이번 괌여행은 비가 엄청 많이 오네.
오, 바베큐 먹으러 왔어요. 고기는 삼겹살이 들어있어요. 삼겹살, 가슴살, 새우, 이 옥수수, 그 소세지랑 여기다 따로 또 주고 맥주 한 카스가 나오네요. 김치. 김치 먹고 싶었는데 김치 하나가 같이 왔어요. 지금 카약을 타고 있습니다. 짜잔! 영아씨, 재밌으십니까? 우와! 아빠는 뒤에서 운전하고 있습니다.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다행히도 너무 좋아요.
올려줘, 나도 찍어줘. 나 올려줘. 올려줘. 엄마! 엄마 잠시만 뛰지 마. 아니요. 아니요.
뭐가 아니요. 음식 나오는데 30분이 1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네. 자동차도 있네. 여기는 마이크로몰입니다. 여기 마이크로몰은 볼만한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이쪽은 없는데 저 안쪽으로 해서 구석까지 엄청 넓어요. 저희는 지금 K마트에 왔습니다. 과자 사고 영아 장난감 사고. 일로와. 우리 영아 신난 거 보이죠? 여기는 아주 파티 파티 분위기입니다. 괌에 처음 도착하면은 한 5일 머물다면 K마트 먼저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수현! 수현! 엄마! <laughs> 이제 집에 가요. 아이쿠! 이제 안녕. 집에 가요. 한국에 잘 도착했어요. 영화는 엄청 탔어요.